엄청 크네요. 네. 아, 여기 있네. 오늘 방어 진짜 많네요. 여기도, 여기도 많고.
이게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?
얘는 피, 피를 빼놓는 애들이에요. 사가지고. 다 살아있는 애들이긴 해요.
판매장 앞에서 막 죽어 있는 방어들 있잖아요.
네.
그런 거는 어떤 거예요?
걔네는 선어일 것 같아요. 선어. 죽은 애들 있잖아요. 죽은 애들은 안 사는 게 나아요.
네.
살아있는 걸 찍어 놓은 걸 사야 돼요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처음 뵙겠습니다.
<laughs> 월요일부터 방어 소식 듣고 다
월요일날. 혹시 이거는 뭐예요?
객줄이에요, 지금 객줄이.
네? 객줄이?
네. 객줄이는 잘 안 보이는데, 시장에서.
선, 저 선어도 많이 있더라고요.
아이고. 객줄이는 쥐치과예요.
생긴 게 비슷한 것 같아요.
객줄이.
얼마나 더 있나? 얼마나 더 있나?
네. 이게 약간 기스 있죠? 오늘 거 다 기스 있던데요, 근데 일산?
어,
아, 그래도 얘가 낫네요. 네, 얘가 낫다. 사 점 칠?
그런가요?
사 점 칠이면 얼마지?
점 칠이야 지금?
만천 원에 사 점 칠.
아, 싸네요, 싸.
자,
엄청 싸다.
이체해 드릴게요.
아, 엄청 싸네요, 오늘.
두 마리 이만 오천 원이었는데.
엄청 싸. 야, 이거 장난 아닌데?
사 점 칠이라고 했죠, 사장님? 사 점 칠?
만 천 원.
네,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십니까. 어? 어, 머리가 굉장히, 어, 못 알아볼 뻔했어요.
오늘 방어 엄청 싸요.
어, 엄청 싸요. 일산이, 일산이 만 천 원이에요.
크기도 크고, 저도
네.
만 천 원이라고 하잖아.
오늘 십 킬로그램짜리 일 킬로그램에 만 이천 원씩 주더라고요.
샀어요?
이게 맛있어. 일산이 맛있어.
아, 일산, 일산, 일산 생선.
일산은 대방어 큰 거 많이 들어왔고, 일산은 뭐 오에서 한 팔 킬로그램 사이들이
어!
오일칠인데 오만 천 원에
많아요.
이, 이거, 이거 일산 일단 하나 사가시고, 오늘 그 양식 참숭어가 들어와가지고, 저는 이거 하나 살라고요.
바로 입수해드릴게요. 아, 야, 일산이 훨씬 나아.
이거 양식.
야, 뒤에 때깔 봐도 그렇고, 크다.
형은 나와본 지 얼마 안 돼요.
네, 저는 가보겠습니다.
네. 조만간 놀러 갈게요. 네.
저, 저, 예, 저, 좀, 피 좀 빼고 이따 빼 가져갈게요.
괜찮아요?
이따 가져갈게요.
참숭어 얼마 나왔어요?
예?
참숭어요.
구천, 구천 원. 양식 구천 원.
저는?
저기, 자연산 만 원. 큰 거 하나 골라볼까요?
아, 제가, 제가 한번, 저 이따 사러 올게요. 방어, 방어 잡아야 돼가지고, 마음에 드네요, 근데. 엄청 뚱뚱하네요.
이거 좋네, 이거.
네, 엄청 좋네요, 엄청 좋아.
뭐 이거 맛을 아는 사람들.